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역대하 일 장입니다. 제목은 무엇을 주랴. 하나님이 솔로몬의 왕위를 견고하게 해 주셨고 솔로몬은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희생제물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니 솔로몬이 원하는 것을 구합니다. 그 원하는 것은 바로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굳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을 위해 지혜와 지식을 주사 백성들을 올바로 재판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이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뿐 아니라 재물과 영광도 주심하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솔로몬의 소원이었습니다. 역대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낭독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떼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역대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역대하 일 장에 솔로몬의 기도, 하나님의 복, 이 두 가지 일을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하신 말씀이 떠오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주사 백성들을 바르게 재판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복에 근거한다 했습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복을 굳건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솔로몬은 철저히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라고 물으셨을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의롭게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라고 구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하나님 나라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를 올바로 세울 수 있도록 먼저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간구를 기쁘게 받으시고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뿐 아니라 부귀와 명예를 함께 주심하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그 부귀와 명예, 그 약속들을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 솔로몬에게 주신 그 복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실제 사례로 이미 적용됐던 그 말씀을 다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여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고 온전히 그 일을 위하여 사는 백성들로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